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어, 설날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 어, 설날 모두 즐겁게 잘 지내셨나요? 저는 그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어, 설날이나 이런 명절 때 더 바쁘다 보니까 정신없이 지냈습니다. 정신없이 지내는 와중에도 어, 좀 새벽에 조금씩 조립을 해서 리븐델을 다 완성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오늘 한번 제가 정확히 다 이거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조립한 부분 들면서 어느 부분이 재밌었고 어느 부분이 좀 힘들었다 이런 거를 좀 자세히, 예, 자세히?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드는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은 이렇게 되고요. 미니 피규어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뭐 반지의 제왕 시즌 그 시리즈 중에 첫 화에 나왔던 그 반지 원정대 출발 전 그 장면에 있는 피규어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좀 스토리상에서도 중요하게끔 나오는 그런 장비, 장비? 예, 그런 뭐 소품들도 예, 다 있더라고요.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그럼 확대해가지고 어, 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이렇게 보면 그 간달프하고 여기 보면은 여기 이게 엘론드? 뭐 엘론드였던 것 같긴 한데 제가 정확히는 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를 설명하는 거다까지는 다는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영화 본지 오래돼서. 그래가지고 이번 이참에 이 리븐델을 조립해본 김에 한번 영화도 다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부분을 재현하기 위해서 부품이 따로 있고요. 남는 여분의 부품도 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엘프들, 엘프 캐릭터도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동상을 표현한 이런 회색 피규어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뭐 재밌게 잘 표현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프로도하고 여기 빌보 베긴스, 예, 프로도하고 이렇게 같이 앉아있게끔 좀 표현을 해봤고요. 여기 절대반지도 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 호빗, 호빗 캐릭터들은 제가 이게 이 캐릭터를 나타낸 것 같다 그렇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일단 보이는 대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저 보시면은 여기 이 보로미르죠? 이 캐릭터가 보로미르가 맞았나요? 예, 아무튼 <laughs> 이 캐릭터가 상당히 그 한 제품에만 있어가지고 이게 좀 구하기 힘들었던 걸로 아는데 이 리븐델 제품에 들어있더라고요. 예, 진지한 표정으로 해가지고 표현을 해봤, 해봤고요. 여기 김리, 이 레골라스는 위에 좀 올려놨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여기도 예, 아라곤, 아라곤하고 여기 이게 그 설명서에도 이렇게 좀 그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 좀 칼을 들고 있어가지고 뭐 싸우는 것 같기도 하지만 <laughs> 이게 원래는 둘이 사랑하는 사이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 음, 저쪽 대장간처럼 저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예, 저쪽에도 망치를 들고 있는 엘프 피규어를 놔뒀습니다. 어떤 캐릭터를 표현한 피규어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놔두긴 했는데 제가 영화를 다시 한번 보고서 아, 이, 이게 이 캐릭터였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쪽이 침대 같기도 한데 이렇게 야외 침대가 <laughs> 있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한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쁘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표현된 게 진짜로. 그리고 여기 나무에 이런 나뭇잎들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러웠고요. 조립할 때 좀 부담스러웠던 점은 역시나 그 제가 설명드릴 때 언박싱 하면서 그 말씀드렸던 요 지붕 표현입니다. 지붕에 이 타일 블럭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이런 게 있는데 어 이거를 어느 정도는 맞춰서 이렇게 딱 다 그 조립을 해준 다음에 어, 긴 블럭으로 이렇게 쭉 밀어가지고 열을 맞춰주게끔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하니까 이쁘게 잘, 예, 정렬이 되게끔 되긴 되는데 이게 단순 반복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제 성향에는. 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예, 완성되니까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놀랐던 거는 이 나무 표현. 나무 표현하는 이 부분도 너무 재밌게 조립을 했고요. 거의 조립 막바지에 이 나무를 만들기 때문에 예, 더욱더 재밌게 조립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무도 하나 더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이게 지금 제가 이 장식장에 넣어놨어요. 이거를 어, 연휴 마지막 날에 조카하고 이렇게 친구들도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음, 좀 이렇게 만지다가 <laughs> 잘못될까봐 넣어놓고 눈으로만 봐라 이렇게 했는데 좀 서운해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렇게 했는데 이게 상, 생각보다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지금 이게 일 번, 일 번 설명서로 완성되는 부품이 이렇게 좀 갈라져 있죠. 이 부분이고요. 이쪽 부분. 그리고 이 번 설명서로 완성되는 부분이 이 폭포 이쪽이 살짝 갈라져 있죠. 이렇게 붙이는 부분입니다. 이쪽 손으로 보시면 이쪽 부분 이렇게 해서 이게 이 번 책으로 만드는 거고, 이게 삼 번 책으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만드는 부분인데 삼 번 책이 역시 조립에는 가장 많은 시간이 들었고요. 어, 조립은 전체적으로 다 재밌었습니다. 어, 기초 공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쌓아 올라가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음, 이런 성벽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만들 때도 아, 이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하는 부분이 이 내부 장식이나 그리고 이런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런 지붕 이런 거는 그, 어, 모듈러나 아니면 크리에이터에도 많이 나오는 기법이긴 했는데 오랜만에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좀, 어, 정가를 주고 그냥 나오자마자 구입했던 게 아깝지 않을 정도로 어, 너무 재밌게 잘 조립한 그런 제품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리븐델 소개를 마쳤는데 어, 제가 이제 프라모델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레고만 이렇게 좀 소개해드려서 너무 죄송한 느낌이 들었고요. 어, 프라모델도 이제 하나 조립을 해볼 예정인데 어, 뭘 할지 좀 고민이 돼가지고 그거는 제가 조립 예정인 거를 몇 개를 좀 이렇게 추려가지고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서 혹시 보고 싶으신 거 있는지 한번 여쭤본 후에 그거 먼저 조립을 하도록 하겠고요. 커뮤니티 글을 올리고 오늘도 좀 이렇게 심심하니까 좀 하나 만들고 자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 레고 작은 거 하나 그 조립하는 과정 한번 풀 녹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말재주가 그렇게 있는 편이 아니라서 어, 이게 어떻게 좀 좋아해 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는 거죠, 뭐. 그래가지고 제 핸드폰 용량도 그게 충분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작은 거 한번 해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조-, 조금 더 큰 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서서히 늘려가 볼 테니까요. 어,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저도 뭐 이때 이렇게 만들어 볼 때 이런 생-, 재미가 있었구나 하는 걸 좀 남기는 용도도 있으니까, 예, 너무 부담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이렇게 리븐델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아, 너무 이쁘죠? 저 이 스토리에 맞게 좀 피규어도 다시 재배치해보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특히 이런 내부 같은 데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이쪽 보시면 이쪽에 샌드위치도 막 올라가 있는 그런 표현도 되어 있고, 저 안쪽 보면은 다 이게 촛대 같은 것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이제 한번 부족하지만 한번 <laughs> 조립 소감 위주로 한번 말씀드렸는데 너무 이쁘니까 혹시 뭐 할인도 요즘 뭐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뭐 좋은 기회 있으시고 관심 있으신 제품이면은 자, 강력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대신 공간 차지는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예, 그것만 참고하시고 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음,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치고 저도 씻, 씻, 씻는 게 아니고 씻고 왔고 그 밥 먹고, 어, 영상 하나 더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설 명절 연휴 즐겁게 보내셨길 바라고, 어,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